네, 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유진입니다. 저랑 오늘 2017학년도 수능 19번에서요. 자, 브라든이라는 사람의 심경 변화를 찾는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요. 자, 얘가 지금 웃고 있는 여러분 브라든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자, 이러한 사람이 누구인지 뒤에 컴마 컴마 동격으로 나타내 줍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 거냐면 되게 귀여운 3살짜리의 아이가 있대요. 남자아이가 있는데 이 남자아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along이라는 거는 어디 어디에 따라서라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우리가 복도라는 명사가 나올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러면 이 브라든이라는 아이가 어디를 따라 걸어가고 있었던 거냐면 뭐 과자나 아니면 bars와 그리고 단 것들이 있는 복도를 따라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웃으면서 걸어가고 있었어요. 자, 뒤에 보시면 이 복도라는 건 it was the aisle of all kinds of temptation for him. 자, 그 얘기는 여러분 여기서 temptation이라는 동사가 원래 뭐 유혹하다, 뭐 되게 나의 뭐 신경을 이렇게 불러일으키다 뭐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에게 이러한 뭐 단 것들이 있는 것은 되게 좋은 복도였었겠죠? 자, 뒤에 보시면 wow, he exclaimed. 이 남자애가 지금 소리를 쳤어요. 자, 여러분 뒤에 보시면 근데 right in front of his eyes라는 지금 눈 앞에라는 지금 단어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문장의 시작은 원래 주어가 나와야 합니다. 근데 이 눈 앞에서라는 문장이 먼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 지금 주어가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rows of delicious looking chocolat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어랑 동사가 바뀐 도치된 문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얘가 지금 여기 복도에 와서 되게 좋아했었는데 뒤에서부터 제가 한번 갈게요. 자, rows of delicious looking chocolate bars니까 자, 어떤 한 줄이 있었는데요. 이 초콜릿 바가 여러분 were right in front of his eye이기 때문에 그의 아이, 이 3살짜리 아이의 눈 앞에 지금 초콜릿 바가 되게 막 늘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초콜릿 bars들은 waiting to be touched이기 때문에 자, to be pp는 우리가 수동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만져지기를 기다리는 초콜릿 bars들이 지금 이 아이의 눈 앞에 쫙 펼쳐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마저 읽어볼게요. 자, 뒤에 보시면 그의 엄마가 was holding his hand. 엄마가 지금 근데 그의 아들의 손을 잡고 있어요. 자, 뒤에 보시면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일 거냐면 또 컴마 컴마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동격으로 부연 설명을 해주는 구문이고요. 자, 브라든이라는 이 아이가 her only child이기 때문에 외동아들인데 이 외동아들이 had always been the focus of. 자, 항상 어떠한 집중이었대요. 어떠한 지금 집중이었던 거냐면 of her attention. 이 엄마의 모든 관심에 어떤 집중거리가 그 아이의, 그 여자의 아들이었는데 자, 그리고 she was cautious. 항상 조심했었대요. 네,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조심한 거냐면 lose him in the market. 시장에서 지금 브라든이라는 아들 잃어버리지 않게끔 항상 조심하고 있었던 엄마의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지금 이 브라든이라는 아들의 심경을 우리가 찾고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요. 저희가 지금 앞에서 읽었었던 것까지는 그냥 초콜릿이나 단 것들이 되게 많은 이 복도를 지나가고 있어서 얘가 지금 아까 wow 막 되게 좋은 이러한 심경의 표현을 했었죠.
여러분, 밑에까지 읽어보시면 자, 근데 갑자기 she stopped to say hello to her friends. 근데 지금 시장에 있는 것 같은데 엄마가 지금 멈춰서 막 인사를 했대요. 근데 누구한테 인사를 한 거냐면 엄마의 친구들에게 지금 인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도 같이 엄마랑 멈췄겠죠. 자, 뒤에 보시면 with his eyes wide open. 그래서 지금 그의 눈이 지금 막 눈이 막 엄청 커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그의 입에 막 뭔가 막 군침이 돌면서 자, 이 아이가 stretched out이기 때문에 이 아이가 지금 손을 뻗어서요. 이 손을 뻗어서 was about to라는 거는 막 뭐뭐 하려고 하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막 grab 잡으려고 한 건데 이 바를 집으려고 한 거예요. 아까 초콜릿 바를 얘기하겠죠? 이거를 잡으려고 했어요. 근데 언제? When he felt a tight grip on his hand. 잡으려고 했는데 이 아이의 손에 굉장히 뭔가 꽉 내 팔을 쥐고 있는 걸 지금 느끼게 된 겁니다. 여러분, 뒤에 보시면 he looked up. 얘가 그래서 올려다 봤어요. 자, 그랬더니 여러분 누구냐면 Braden, not today. 오늘은 안 돼요. 자, he knew 얘가 지금 알고 있었겠죠? 근데 알고 있는 거에 대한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what that meant에서 what이라는 거는 뭐뭐 하는 것이라는 관계대명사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것을 지금 얘가 알게 된 거냐면 이 엄마가 지금 오늘은 안 돼 라고 이야기하는 그 의미를 얘가 알고 있었겠죠. 자, 뒤에 보시면 okay mommy 알겠어요. 얘가 지금 그래서 한숨을 쉬었고 그리고 그의 어깨가 축 떨어져 있었습니다 라는 문장으로 끝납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가 아까 읽었듯이 앞에 있는 건 초콜릿 바를 막 보고 너무 좋아했었어요. 근데 마지막에 지금 문장에 보시면 엄마가 막 팔을 꽉 잡고 오늘은 안 돼 라고 해서 이 아이의 지금 shoulders가 떨어졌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에 맞는 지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1번에 보시면 excited가 신난 거고요. 그리고 뒤에 오른쪽에 보시면 disappointed라는 건 실망했기 때문에 우리가 1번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2번에 보시면 embarrassed라는 건 되게 당황스러운 거기 때문에 틀린 거고요. 3번에는 외로운 거, 4번에는 지금 화가 난 거, 5번에는 delighted는 기쁜 건데 오른쪽에 있는 단어 jealous라는 거는 지금 뭔가 질투를 느끼는 이러한 단어이기 때문에 정답은 1번이라고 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